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도 주님과 동행하신 줄 믿습니다. 물론 어려움도 있고 힘듦도 있지만 주님과 함께라면 그 어려움과 힘듦조차도 하나의 추억이 되고 하나의 경험이 되고 더 의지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으로 주님의 마음을 알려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에베소서 2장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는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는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또 새번역 버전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아멘. 이번에는 쉬운 성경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낯선 나그네나 손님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이요 가족입니다. 성도는 사도와 예언자들이 닦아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집이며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그 건물의 머릿돌이 되어 주십니다.
건물 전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점점 자라갈 것입니다. 여러분 역시 유대인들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 하나님이 친히 거하시는 곳으로 여러분은 아름답게 지어져 갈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요. 오늘 또 이 말씀과 함께 같이 읽을 좋은 책이 나왔습니다. 우리 김관성 목사님의 낮은 데로 가라 라는 책입니다. 낮은 데로 가라는 낮은 자들에게 가는 하향성의 삶, 예수님이 추구하셨던 그 삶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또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글의 제목은요, 나를 항상 지지하고 사랑해주는 나의 응원단 만들기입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주에 로제토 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탈리아 이민자들이 모여 사는 동네인데 의사들은 이 마을 사람들이 심장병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역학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물이나 토양이 다른지 유전적인 요인인지 조사해 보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의 식생활이나 건강관리에 특이점이 있나 싶었지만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로제토 마을 사람들은 술과 담배를 즐겼고 무엇보다 비만 환자들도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심장병으로는 죽지 않습니다. 도대체 원인이 뭘까요? 처음에 환경보건의 관점에서 원인을 찾다가 찾지 못하자 결국 사회학자의 도움으로 그 이유를 알아냈는데 바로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 때문임이 밝혀졌습니다. 로제토 마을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사람들이 삶을 즐기는 방식이었다. 그들의 삶은 즐거웠고 활기가 넘쳤으며 꾸밈이 없었다. 부유한 사람들도 이웃의 가난한 사람들과 비슷하게 옷을 입고 비슷하게 행동했다. 로제토 마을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그 공동체는 계층이 없는 소박한 사회였으며 따뜻하고 아주 친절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었다. 그들은 서로를 신뢰하였으며 서로를 도와주었다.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진정한 가난은 없었고 이웃들이 빈곤한 사람들의 필요를 끊임없이 채워주었다. 이것이 이 마을에 심장병 환자가 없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계층이 없고 따뜻한 사람들, 사람을 진심으로 돕고 사랑하며 가난한 사람이 있더라도 진정한 가난은 없는 그런 공동체. 부자도 소박하고 가난해도 인간의 존엄이 무너지지 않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2,000명 정도 되는 마을에 시민들의 모임이 22개나 됩니다.
요즘 말로 하면 단체 카톡방이 22개나 되는 셈입니다. 서로 자주 방문하고 길을 가다가 사람을 만나면 무조건 서서 30분 이상 이야기를 나누고 음식을 만들어서 서로 나누어 먹습니다. 또 마을 사람들이 공동으로 아이들을 양육하는 것이 이 마을의 전통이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확장된 가족인 셈입니다. 비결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죽어도 누군가 내 자녀를 책임져 줄 수 있을 정도의 관계. 그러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리라는 확신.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마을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와 함께 해주리라는 이 확신이 삶의 역경을 이겨내고 심장병에도 걸리지 않게 해준 결정적인 원동력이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존엄이 무너지지 않도록 교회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동원해서 그들을 돌보고 먹이고 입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가족이 되어야 합니다. 모잠비크에는 가난한 사람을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가족이 없는 사람으로 정의한다고 합니다. 혈통적인 가족 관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가족 관계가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기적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의 진정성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도 또 많은 것을 생각하고 묵상하게 합니다. 정말로 너무나도 좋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가족이란 얘기죠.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인침을 받았고 칭함을 받습니다. 이거보다 더 귀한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서로 연결되고 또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또 그곳이 성령님이 거하실 처소가 된다라는 것. 특히 김관성 목사님의 글을 보면서 생각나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마중입니다. 주마중 공동체. 이 글에서 표현했던 게 있는데요. 로제토 마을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그 공동체는 계층이 없는 소박한 사회였으며 따뜻하고 아주 친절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었다. 그들은 서로 신뢰하였으며 서로 도와주었다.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진정한 가난은 없었고 이웃들이 빈곤한 사람들의 필요를 끊임없이 채워주었다. 그렇죠. 우리 주마중 식구들이 함께 이렇게 아침마다 이 영상을 통해 서로 교감하고 축복하고 위로하고 이런 모습들이 정말 오늘 말씀처럼 주님 안에서 또 서로 소통되고 연결되는 그 모습. 저도 여러분들의 댓글을 통해서 많은 위로와 격려를 <laughs> 받습니다. 또 우리 오프라인에서 우연찮게 이렇게 지나가다 만나기도 하고요. 지나갈 때마다 항상 저한테 막 이러세요.
<laughs> 감사하다라고 항상 말씀해 주시고 은혜 받는다고 얘기해 주시면 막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또 그러는 가운데 주마중을 통해서 우리가 세움, 우리 이경림 대표가 섬기고 있는 수용자 자녀를 돕는 일들을 정말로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그냥 나눴을 뿐인데, 우리가 처음에 6천만 원이 필요해서 나눴는데 그 며칠 사이에 놀랍게 4월 16일 날 나눠드릴 때는 1억 5,700만 원까지 모금이 되어서 세움이 놀라고 우리 모두가 놀라고 그곳을 아름답게 채워졌다라고 얘기 들었고요. 그 후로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확인해 봤더니요, 2억 1238만 9천 원. 야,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830명 후원자들이 후원하셨더라고 해요. 주마중 식구들 이렇게 사랑을 나눠주셔서 우리가 처음에는 한 6천만 원 놓고 기도했지만 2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 그 단체를 아는데 돈이 정말로 많이 모자랍니다. <laughs> 그래서 고치고 또 그 외에 아동들을 위한 그 시설과 또 그들이 방문했을 때 같이 나눌 음식들을 이 재정을 통해서 잘 준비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정말로 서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오늘 제목처럼 정말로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줄 공동체가 우리 주마중이 새롭게 생긴 것 같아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도 로제토 마을에 결국 그 원인이 서로 소통하고 서로 돕고 세워주고 또 사랑해주는 그 공동체, 결국 그 공동체가 우리로서는 교회라는 공동체잖아요. 여러분들이 섬기고 출석하는 그 교회가 바로 그런 공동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마중도 그런 공동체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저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전혀 몰랐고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귀한 재정을 흘려보내고 또 기도로 또 중보해 주시는 또 그 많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놀랍게 역사에 가고 있는 줄로 압니다. 특히 저는 너무나도 기쁜 건 세움에서 일하시는 그 간사님들 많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그분들도 우리가 많이 응원하고 격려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주마중에 우리 식구들, 우리 권속들이 하나님이 어떻게 더 열매 맺게 해주시고 어떻게 성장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하나 연결해 주시는 것 같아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갓피플에서도 계속 개척교회 후원하는 캠페인을 계속 벌이고, 그거는 계속 되고 있습니다. 개척교회 후원도요, 마르지 않는 샘 같고, 조금 이렇게 후원금이 떨어질 때 되면은 또 어떤 분들이 또 이렇게 마음을 흘려 보내주시고, 그 개척교회 후원하기도 갓피플이 정말로 하나님의 우연한 계기로 2022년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그 얘기는 나중에 따로 한번 또 드릴 텐데요. 그 재정도 지금 25억 5천만 원 정도 재정을 흘려 보내주셨어요. 우리 많은 갓피플 모든 식구들이. 그래서 그 돈으로 개척교회, 힘든 교회들 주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마중 때도 나눴던 블레싱 캠페인으로 해서도 또 나누고 있고, 또 우리 롬팔이팔 때 나왔던 그 아프리카 선교사님, 또 한국에 있는 아프리카 사람들을 선교하는 분들에게 후원했던 그런 모든 일들이 그때그때마다 같이 마음 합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또 우리 중보기도 요청하는 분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또 그것을 보면서 읽으면서 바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또 우리 규장 갓피플의 중보팀도 중보기도 요청하는 분들마다 그때그때 바로바로 중보기도 팀들이 댓글을 읽으면서 바로 기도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서로 사랑하고 같이 기도해주고, 또 어렵다면 또 같이 재정을 흘려보내주고, 즐거운 소식이 있으면 같이 박수 쳐주고, 저도 즐거운 소식 있으면 규장 갓피플에 또 저 개인적으로 좋은 소식 있으면 알려드리고, 여러분들도 그 댓글을 통해서 같이 소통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보면 참 이런 감동적인 글들이 있어요. 참 이걸 보면서 정말로 마음이 너무나도 따뜻해지고 감사하더라고요. 저도 두 돌 맞은 우리 외손주 생일을 기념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세움에 심습니다. 늘 롬팔이팔과 주마중까지 더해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외손주 생일을 맞이해서 세움을 위해서 사랑을 이렇게 심어주는 이야기들. 그리고 이런 얘기 많이 쓰세요. 작은 금액 방금 후원했습니다. 이 작은 후원들이 뭐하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시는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또 다른 분입니다. 마음은 늘 있지만 선뜻 옮기지 못했음에 부끄러워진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귀한 사역을 하시는 분들께 감사하며 동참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 마음이 모아진다라는 게 저는 너무나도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모아져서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해주고, 그것을 통해서 그런 어려운 분들, 지극히 작은 자들이 회복되는 주마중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오늘 로제토 마을의 사람들처럼 우리 주마중 식구들도 그렇게 사랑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섬기는 모든 교회 공동체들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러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주마중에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 물질로 기도로 섬겨주시고 또 응원해 주셨던 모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 한 번 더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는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함께 우리 지어져 가는 우리 주마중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런 곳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나눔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셨고 서로 연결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전해져서 주님의 아름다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열리며 이 땅에서 맛보는 그 하나님의 나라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힘들고 어려운 분들 있습니까? 저희가 함께 기도하며 위로하며 격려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 이 말씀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고요. 또 여호와 하나님이 거하실 그곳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합니다. 믿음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